안녕하세요. 퀴즈쇼 QQQ의 MC 흑곰 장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고양시 특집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MC 흑곰이 고양시청으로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오늘 퀴즈쇼 QQQ는 이재준 고양시장님을 모시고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시장님을 뵙기 전에 22회 당첨자 추첨을 먼저 해야겠죠. 먼저 퀴즈쇼 QQQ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지난 회에는 역대급으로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서 당첨자를 뽑는데 저희가 애를 먹었어요. 이번에 당첨되지 못하셨더라도 앞으로도 계속 참여해주시면 당첨될 확률이 쑥쑥 올라간다는 거 아시죠? 자, 그럼 추첨 시작해볼까요? 돌아라 돌아라 추첨 시작! 고고고! 네, 당첨되신 다섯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번 상품은 오산시에서 협찬해주신 기념품 꾸러미입니다. 이번에 당첨되지 못하신 분들은 실망하지 마시고 재도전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영상 아래 메일 주소가 있는데요. 당첨되신 분들은 이 메일 주소로 댓글을 남기신 유튜브 닉네임과 함께 성함, 받으실 주소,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상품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재준 시장님을 뵈러 가볼까요? 같이 가시죠. 안녕하세요, 이재준 시장님. 네, 먼저 퀴즈쇼 QQQ에 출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2014년 대한민국 평생학습 박람회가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됐을 때 제가 고양시에 왔었거든요. 그 이후로 많은 변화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시장님, 고양시 평생학습이 이렇게 잘하고 있다는 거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평생학습도시가 얼마나 발전하고 성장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고양시만의 성과관리 체계를 구축했고 모든 과정을 평생학습 현장 중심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고양시 평생학습입니다. 자, 그럼 퀴즈쇼 QQQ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문제는 객관식 문제입니다. 시장님, 문제 부탁드릴게요.
예, 학교 시설을 개방해 교육, 문화의 거점으로 마련된 원흥 평생학습센터는 성인 문해, 초등, 중학교 학력 인정기관으로 지정되어 평생 배움이 장이 되고 있는데요. 고양시 유일의 학력 인정 문해교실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녹빛 희망학교, 백마 화사랑, 몇시학교, 고양시민대학.
2번, 3번, 4번. 시장님, 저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힌트 하나만 주세요.
예, 문해교육을 통해 고양시를 희망으로 가득 채우겠다는 뜻입니다.
네, 퀴즈쇼 QQQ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O, X 퀴즈입니다. 문제를 잘 듣고 맞으면 O, 틀리면 X. 고양시 평생교육 관계자의 전문 역량을 강화하고 교류를 확대하기 위한 전문 연수 프로그램 이름은 줏대잡이 학교이다. 시장님, 이거 힌트 하나만 주세요.
예, 힌트는요. 평생학습의 중심이 되는 사람을 위한 학교라는 뜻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퀴즈쇼 QQQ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초성 퀴즈입니다. 자, 그럼 문제 나갑니다.
아, 어려운데요. 지읒, 미음, 키읔, 피읖, 시옷.
다시 한번.
지읒, 미음, 키읔, 피읖, 시옷.
시장님, 재미있는 힌트 좀 하나 부탁드릴게요.
배움이 즐거움이라는 뜻으로 중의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네, 정말 재미가 있는 힌트였습니다. 네, 오늘 고양시 특집으로 진행된 퀴즈쇼 QQQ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시장님, 앞으로 저희 퀴즈쇼 QQQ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
예. 퀴즈쇼 QQQ 고양시가 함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상품 소개입니다. 오늘은 고양시에서 협찬해 주신 고급 노트와 펜 세트입니다. 추첨을 통해 5분께 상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저희 퀴즈쇼 QQQ에 출연해 주신 고양시 이재준 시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MC 흑곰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